강원래 김송 부부의 임신과 출산 소식, 마치 가까운 지인의 일처럼 반가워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아들 선희의 부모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강원래 김송 부부를 만나봤습니다. 벌써 둘째 계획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으쌰! 으쌰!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아이와 함께 웃고 또 사진 찍고, 그게 지금 굉장히 제 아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지금 행복한 순간이 아닌가. 제일 행복한 순간이 아닌가.
너무 행복해요.
요 일 년이 진짜 행복하시.
<laughs> 눈물 나.
선물처럼 찾아온 소중한 아들 선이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강원래 김송 부부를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론의 강원래 부부입니다.
김송
흐흐흐, 부부라고 얘기하지. 부부 시작. 부부입니다.
부부입니다.
하하하하.
지난 유월 십일일 삼 점 구칠 킬로그램으로 태어난 아들 강선. 어느덧 오 개월, 십 킬로그램의 우량아로 무럭무럭 성장했습니다.
오늘이 백오십구 일째예요. 벌써 오 개월이 지났네요. 어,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게 아쉬워요.
아이의 폭풍 성장, 그 비결은 바로
주변에서들 다 그러더라고요. 참젖이라고, 참젖이라고.
남편을 빼닮은 딸을 낳고 싶었다던 김송. 아들이지만 그 오랜 바람은 통했는데요.
누구를 더 많이 닮으셨, 닮았나요?
딱 보면요, 아빠 닮았다고, 아빠네 아빠네 그리고 막 웃어요. 근데 잘생겼대요. <laughs> 이쁘다 그러고.
하지만 강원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 이유는 김송의 백 일 사진 때문.
제가 남편한테 카톡 사진으로 제 백일 사진을 보냈더니 누구냐요. 그래서 나 그랬더니 선이가 너를 닮았네 그러더라고요.
예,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지난 이천일 년에 결혼한 강원래 김송 부부. 시험관 아기 칠전 팔 기 끝에 소중한 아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때문에 이들 부부의 임신과 출산 소식은 아이를 기다리는 부모들에겐 희망 스토리가 됐는데요. 하지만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시험관아기를 시도했을 때, 또 특히 제가 교통사고로 장애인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조금은 부담이 됐어요. 아마도 지금도 불임 부부, 난임 부부 분들이 제일 힘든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를 닮은 아이를 갖고 싶은 게 잘못 생각하는 건 아니거든요. 따가운 시선으로 보는 걸 좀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아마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루하루가 행복한 요즘, 가장 달라진 건 다름 아닌 집안 서열.
완전 달라졌어요. <laughs> 그전에는 선이 낳기 전에는 저희 남편이 집에서 서열 일 위였거든요. 근데 지금 서열 제일 꼴찌로 떨어졌어요. 지금은 선이가 일 위, 그 다음에 제가 이 위, 남편이 삼 위. <laughs>
그래도 행복하시죠?
예, 행복하죠. 당연히 행복하죠.
표현에 서툰 아빠 강원래. 하지만 아들 백일 사진을 위해 스탠딩 휠체어를 이용해 일어선 그의 모습은 엄마의 탄생을 통해 공개되며 가슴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어, 티비로 다시 보니까 음, 음, 막 음, 뭉클 감동.
네, 저 이렇게 딱 올랐어요.
음.
음악 깔아서 그래요. 음악 깔아서.
네. <laughs> 그래?
응, 그때는 음악이 없어.
배경음악? 네.
어떻게 그렇게 예, 했는지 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
선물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사진 촬영 한번 하는 건데 우리가 위에 서 있고 아이가 이렇게 밑에 있고 이런 그림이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한 거지 뭐 특별히.
알고 보면 가슴 따뜻한 아빠의 진심은 지난 구월에 발간된 책 우리 사랑 선이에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편지를 썼어요.
어,
아이에게. 뭐 책으로도 출간이 됐지만 거기 안에 우리의 마음을 많이 담아놨어요. 그래서 조금은 어, 사춘기 시절 때 그 책을 한번 보면서 아, 우리 아버지 엄마가 이렇게 만났구나, 이렇게 어, 나를 낳았구나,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구나, 또 때로는 나에게 좀 다그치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구나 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
지금 완전히 자다가 내 다리. 어머머머,
내가 선이야. 어.
아유, 어떻게 자는데 깨우는데도 안 울어, 우리 선이.
그러니까요.
우리 선이, 우리 선이.
닮았어요, 진짜.
그쵸?
네.
선이야? 어? 여기 봐, 여기, 여기 보여줘, 여기 보여. 선이야.
땡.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아이의 모습은 큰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아니야, 우리 선이, 아우, 잘하는 거 보여줄까? 그러면은 슈퍼맨 놀이.
선이야, 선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슈퍼맨, 슈퍼맨, 어이.
어이.
아빠 미소를 방출하는 강원래. 콩다리 샤바라로 톱스타 반열에 오르며 큰 인기를 누린 그가 불의의 사고를 딛고 다시 돌아와 희망의 아이콘이 되기까지 그의 행보는 늘 팬들의 관심사였는데요. 구십 년대 대중문화를 이끈 최강 춤꾼 강원래의 도전은 공연 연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 지금 이제 공부하고 있는 게 있는데 연극영화과에서 지금 연출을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주변에 많은 일들을 보고 또 나도 많은 경험을 했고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연극으로 또는 뮤지컬로 영화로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제 꿈이고, 제 아내는 지금 아마도 하나 정도 더 낳아서, 예.
음, 정말 우리 선이 보니까
근데 딸이 아니고 아들 낳으면 안 돼.
왜?
그러니까.
아니야, 동성이 좋대.
음.
저는 선이 이렇게 자라는 모습 보고요. 또, 또 하나 더, 어, 갖고 싶어요. 근데 그러기엔 제가 너무 나이가 제한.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옆방에 마흔여섯 살이 있었어.
그래.
괜찮아. 이제 마흔셋인데 삼 년 동안 시간이 있으니까. 하면 되지 뭐.
정말 애기 낳고 싶어요.
건강만 허락한다면 둘째를 낳고 싶다는 아내의 마음. 또 그 마음을 지지해주고 용기를 주는 남편의 모습은 취재진마저 뭉클하게 했는데요.
제일 그 둘째 생각했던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 첫 번째 이유가 어, 선이랑 저희랑 지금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선이에게 꼭 형제나 어, 자매를 꼭, 어,
그치. 우리가 이 세상에 없을 때 또 의지할 수 있는 그런 형제가 있으면.
음, 그게 제일 커요.
남다른 아들 사랑. 그 마음은 베풀선의 의미를 담은 아이의 이름에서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 사랑 선이야, 어, 열 달 동안 어, 엄마 뱃속에 있느라고 고생 많았고 건강하게 어, 백오십구 일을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앞으로도 엄마 아빠 부족한 거 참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어, 셋이 정말 행복하게 건강하게 우리 잘 살자. 사랑해 선이야.
사랑해, 선이야.
<laughs>
와.
가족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는 강원래 김송 부부. 앞으로도 행복한 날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Y-STAR 안지선입니다.